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기무기훈입니다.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제가 또 일본에 또 다녀오지 않았겠습니까? 오사카에 다녀왔는데 오사카에서 제가 최근에 시작한 덕질 베어브릭을 제가 몇 개를 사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잘 안 살라 그랬거든요. 그런데 하나하나 사다 보니까 망했어요. 가시죠. 자, 일단은 뭐 이런 친구들, 이런 친구들 그냥 빠르게 빠르게 넘겨, 이런 친구들, 그리고 이런 친구들, 그리고 이런 친구들, 뭐 더 많아요. 아직도 많습니다. 이런 친구들, 그리고 이런 친구들, 그리고 봉투에 보면은 요런 친구들, 요런 친구들, 이런 친구들 있고요. 그리고 아직도 있습니다. 아직도 이런 쇼핑백에 아직도 요만큼 <laughs> 남아 있고요. 그리고 아직도 남아있는 게 요런 원피스 박스도 남아있다는 사실, 여기까지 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제가 하나하나 어떤 것들을 데리고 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대충 빠르게 빠르게 넘어갈게요. 자, 먼저 첫 번째 에반게리온입니다. 이뻐요. 굉장히 이쁩니다. 자, 얼마인지는 제가 가격을 얘기를 하면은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무섭습니다. 자, 그리고 인사이드 아웃이죠? 예, 대부분 이렇게 이런 포장에 있는 친구들은 한정판이에요. 비쌉니다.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은데 비싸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친구 WFF, 이게 세계 동물 보호기구인가요? 무튼 판다. 귀엽지?
내놔.
귀엽지?
내놓으라고.
촬영은 제 여동생이 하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은 얘는 박스에 있는 애인데 모르겠어요. 넘어가고. 그리고 이 친구는 이미 있는 친구인데 허니 친구죠. 하나 가질래?
많아?
하나 있어.
줘?
그래. 그리고 그 다음, 아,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있더라고요. 미키마우스. 이쁘지?
별로.
왜?
그냥.
이쁜데? 요거는 어때? 요거는 잭스페로.
취향에 따라.
여기 위에 보면 가격이 나와 있는데 만엔, 1000엔이죠. 1000엔이면 얼마인지 알아?
10,000원이요.
그렇지. 아, 10,000원. 자, 그 다음 보면은 뭐 이런 친구들, 젤리빈 친구들이, 아유, 가격 다 나오네. 아유, 얘 이쁘지?
얘는 이쁘다. 어.
젤리빈 친구고요. 그리고 그 다음은 워머신. 이제 어벤져스에 나왔던 워머신. 아이언맨을 구하고 싶은데 아이언맨이 없더라고요. 워머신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뭐 제가 알기로는 한정판이 아니라 그 박스에서 시크릿으로 나온 친구인가 아마 그럴 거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. 근데 이 친구 뭐 이뻐가지고 샀고요. 그리고 이 친구도 젤리빈 친구들 뭐 정규 박스에 나오는 친구들은 그냥 빠르게 빠르게 넘어갈게요. 대부분 정규 박스에 있는 걸 샀어요. 얘는 몇 번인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젤리빈일 거예요. 근데 약간 좀 콜라색이고요, 얘는.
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 이런 거 최근에 나왔던 거죠. 국기 싸서 샀어요. 그리고 이것도 최근에 나왔던 제 아톰이 있어가지고 아롬이 맞나? 모르겠어요. 저는 맨 처음 아톰을 잘 안 봤었었는데 이 아톰의 여동생이죠. 여동생 가격이 예, 비쌉니다. 네, 그리고 다음에 데드풀이죠. 데드풀이 아니, 그 스컬, 레드 스컬 잘못 말했어요. 레드 스컬이 있고요. 그리고 어벤져스에 나오는 호크아이, 네, 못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거 갖고 싶었어요. 배트맨인데 이게 몇 번째 나오는 배트맨인지 모르겠어요. 배트맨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몇 번째인지 모르겠고, 이것도 젤리빈이고요. 젤리빈. 그리고 이거는 우노 버전. 여기 뒤에 우노 카드도 있죠? 이게 라이센스 카드도 같이 들어있는 게 좀 가격이 조금 더 있는 친구들인데 어쨌든 우노도 우노 이쁘지 이거.
얘 깔끔해.
그렇지. 이런 깔끔한 친구들 저도 좀 이쁘더라고요. 이건 또 젤리빈. 이 친구는 약간 좀 위에는 하얀색이고 점점 내려갈수록 진해지는 빨강. 이것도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에 나왔던 그 마시멜로 그 고스트바스터즈 시크릿 버전 멍든 친구. 이것도 이번에 시크릿. 이름은 저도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. 시크릿 버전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거 갖고 싶었습니다. 이게 스파이더맨인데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. 그 나쁜 스파이더맨인데 이거 써져 있나? 모르겠어요. 정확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은 이쁘지 이거.
기억 안 나. 음.
이쁩니다. 제 동생이 이쁘다면 이쁘는 거예요. 이것도 귀여워요. 펌킨 귀엽지?
<laughs> 걔 진짜 귀엽다.
가격 봐.
안, 얼마?
가격 1200엔이니까 12,000원.
12,000원.
비싸요. 다음에 이 친구도 터미네이터 나왔던 그 친구. 약간 은으로 반짝반짝거려가지고 이뻐요 굉장히. 이 친구 그렇게 비싸진 않고요. 최근에 나왔던 친구일 거고, 이게 시리즈 몇인지 모르겠는데 원더우먼 그 시크릿으로 나왔던 친구고요. 카드는 없어요. 이게 카드가 있다. 카드가 있는데 이게 그 고스트가 박스 하나 깠는데 시크릿으로 떠가지고 이게 좀 난리가 났. 제가 현장에서 샀습니다. 돈 주고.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없어서 마시멜로맨 고스트바스터즈 나오는 친구고요. 아까 그 친구가 역이고 이 친구는 그냥이고, 이건 로보캅이죠. 로보캅 정규 시리즈 로보캅이고요. 아직도 많아요. 힘듭니다. 패턴 이런 거 패턴도 이쁜 것 같아요. 이쁘지?
패턴 짱 예뻐.
그렇지. 패턴 친구들도 이뻐요.
내 취향.
이거는 19금 테드가 아니라 어떤 곰돌이인데 이게 무슨 만화인지 저는 잘 모르겠네요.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4,000원.
<laughs> 그리고 패턴 이번에 나온 친구죠? 예, 이런 약간 좀 나무 느낌 나는, 이게 아마 사이코패스 영화를 만든 감독의 패턴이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패턴 이거 이쁜 것 같아요. 이거 이쁘지?
오, 고급.
이뻐요. 이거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이번에는 약간 좀 이것도 약간 좀 그 할로윈 느낌 나는 펌킨. 이것도 비싸게 12,000원.
12,000원.
아유, 다 돈 다 더하면, 이거 제가 사고 싶었는데 리라쿠마 그 깔색 찐 리라쿠마가 없었어요.
리라쿠마다.
좀 아쉬워요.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일단 이 친구 제가 또 받았고요. 받은 게 아니라 샀죠.
자, 다음 이거 뭐 베이직, 그냥 뭐 이것도 베이직도 싸가지고 산 거고. 그리고 그 다음에 닉 퓨리, 그 쉴드, 그치, 그 뭐야, 쉴드의 그 대장? 뭐라고 해야 될까? 아, 뭐, 예, 그렇고요.
8,000원?
두서가 없습니다. 그리고 테트리스. 아, 이거 이뻐요. 이거 이쁘지?
애매하다.
테트리스 콜라보 이쁘고. 그리고 이 친구도 귀엽고요. 곰탱이.
<laughs> 곰탱이.
이 친구도 정규 박스일 텐데, 아니 몰라, 기억이 안 나요 정확히.
이름이 곰탱이?
그리고 이거는 약간 그 스포츠 대학, 스탠퍼드 대학인가? 예, 아닌데? 캘리포니아 스탠다드? 라고 아, 얘기해줬는데 기억이 안 난다. 그 어쨌든 있어서 이것도 이쁘더라고. 이뻐서 샀고. 그리고 이 친구도 젤리빈 친구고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최락조, 같이 여행 갔던 최락조가 줬던 이 친구인데, 이 친구는 베이직인데요. 베이직인데 약간 좀 특이했었죠. 왜냐면 이게 20주년이었나 30주년이었나 그랬을 거예요. 이게 고개가 바퀴가 나오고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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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배에 보면 약간 금이가 있죠? 밀면은 바퀴가 나옵니다.
오, 오, 오.
그래서 이게 좀 약간, 그러니까 소리가 들릴까요? 이런 소리가 나오면서 바퀴가 굴러가요. 그래서 두면은 돌돌, 아, 다시 돌돌, 아, 잘 안 되네요. 무튼 이렇게 앞으로 갈 수 있는 좀 약간 좀 진짜 장난감 컨셉으로 약간 나온 그런 친구여서 귀엽더라고요. 굉장히 이쁩니다. 좋아요. 그리고 이제 벌써 마지막, 나 별로 안 샀네. 벌써 마지막이에요. 대망의 원피스 콜라보레이션. 이거는 뭐 한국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것 같던데 이쪽부터 한번 쭉 보여주시면요, 동생님. 자, 브룩, 그리고 아, 프랑키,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.
프랑킨.
우솝, 그리고 로빈, 그리고 루피 있고요. 조로, 나미, 상지, 상디, 굉장히 일본스러웠네요. 죄송합니다. 초파, 그리고 약간 맨 끝이 이번엔 필름 골드 때문에 루피인데요. 금색깔로 여기가 반짝반짝하게 에디션으로 나온 친구. 그래서 가격은
예, 14만 8천 원.
약 15만원에 해당되는 친구입니다. 이 친구는 그냥 미개봉으로 그냥 두려고요. 예, 그냥 이 상태로 뒀다가 좀 그냥 이게 좋은 것 같아요, 이 상태가. 아무튼 이렇게까지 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여러분들 베어브릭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베어브릭을 그 유튜브 댓글 보니까 제 영상을 보고 사셨다는 분이 있어가지고 좀 좋더라고요. 여러분도 베어브릭 한번 빠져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안녕. 나도 안녕 해줘.
안녕.
안녕.